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의 뜰에 갇혀 있을 때 야훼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야훼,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야훼, 그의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가 우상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강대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시드기야 왕은 크게 분노하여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이후 남유다의 회복에 대해 약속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 삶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나요? 고난으로 인해 삶의 출구가 막힌 듯 보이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십시오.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임경식 작가는 불의의 사고로 지체장애인이 되자 삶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에 마음을 돌이킨 임 작가는 구필 화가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